하게끔 만드는 면이 있었을 것 같아요. 걱정되는 부분이. 근데 그게 그냥 처음에는 괜찮았어. 처음엔 그냥 내가 그냥 어, 더 하, 내가 더 이해하면 되겠지 이런 식으로 계속 만났는데 했는데
우란.
난 무려
혜지가 나눠주지.
왜?
혜지가 이거 먹고 싶다 그랬어.
디카페인 안 먹는 사람. 나도 생 먹고 싶어. 무슨 식당이 이래? 물품 보관소 있다. 물품 보관할까?
영상이에요? 이렇게 해봐. 여기다 책상에다 이렇게 해봐. 냥.
나오겠다. 하나, 둘, 셋.
짠. 이야. 띵. 어, 맞아, 맞아. 우리 이미지 사진 찍으러 온 고딩들 같아. 누가 안 보이지? 지금 뒤에서 혜지가 안 보이네.
이은정이 앞으로.
혜지가 안 보여. 너 숙여야 돼. 하나, 어, 거기 나와요.
아, 무릎이
하나, 둘, 셋. 갑자기 비 안 와.
아, 왜? 우리 못 떠들어 그러면?
어, 못 떠들지.
우와.
우와 이거.
피자 사러 가는 길. 어이없어.
서면으로 피자 사러 갑니다. 어, 비가 조금씩 오네.
근데 우리
근데 우리
우리 이재모를 위하여 하면서 짠하자.
나 지금 침 꼴딱꼴딱.
이재모를 위하여.
다시 가는 거래. 한 명씩 해.
알았어, 가. 나는 혼자 가도 돼.
내면 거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이 다음에 여기.
야, 야, 오자마자 일 등만 해야 돼. 일 등이면. 안 내면 진 거
어차피 너 여기서 안 돼. 끝이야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아니, 끝이야.
삼 명, 세 명, 세, 삼 위. 나, 나 저기 가운데 그 김범.
그래?
뭐가 다섯 개? 이렇게 정성껏
너무 야무지시네요.
진정하라고.
식 하면 바로 뚜껑 닫아버려. 오, 잘, 다, 잘 되는데, 잘 되는데?
확실히 좀 잘 섞인 것 같아.
너 손이 너무 귀여워.
나 사진 찍을래.
아, 자세를 이렇게 바르게 생겼어요.
됐어요.
뒤에도.
다 왔냐?
응.
우와.
너네 하나 나눠 먹는다고?
네.
응.
야, 따뜻한데?
오, 지금 나왔네.
우와.
처음에 먹어도 될 사이즈 되네.
아, 근데 그렇게 먹으면 맛을 못 느낀대. 와, 드디어 영동.
하나씩 먹어보세요. 아니,
하나씩 먹어. 아, 맞네.
그럼 메뉴 안 가져가면 하나씩 가져가면 되는 거 아니야? 귀여워. 나 뽀뽀했냐? 이거 먹어본 사람 있어?
뭐? 나 안 먹어.
없어, 아무도 없어.
야, 나 작년 푸켓 가서 크리스마스 때 발톱 추파에 걸렸어. 근데 이때 이후
괜찮은 소품샵이다.
그 조개.
저거요? 응. 또 이동하고 있어. 이게 너무 귀엽다.
말 안 돼. 얘, 너 틴트 발랐니?
존나 이상해, 그 뱀.
다고 힙합보단 사랑 사랑보단 너 내가 거지라 그녀가 떠났고 난 눈물이 안 나 심장이 없나 봐. 그래 난 돈이나 벌래.
줄줄이 쫓아가기.
에.
팔 개월 돼 보이는데?
어머 어머 어머.
나 정 먹이는 거 보고 감동 먹었어.